예비 신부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시술 중에 하나로서 오히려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해결하기 어려우시다고요? 그렇다면 안녕하세요. 아트너의원 강민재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순간 중 하나인 결혼식, 예부 신부님들이 웨딩드레스를 입기 위해서 건강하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시는 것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언제 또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만 잘 숙지하신다면 결혼식 전까지 아름다운 몸매를 가꾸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 결혼식 전 다이어트는 건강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중 감량 속도는 개인의 체형에 맞게 목표를 설정을 하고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해야 하는데요. 자, 그럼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방이나 당분 등과 같은 음식물의 양을 조절하여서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는 대사를 촉진시켜서 체내 노폐물을 제거해 주기 때문에 탄력 있는 피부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하는데요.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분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식욕이 증가하면서 체중 증가나 비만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도 꼭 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따라서 결혼식 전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습관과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충분한 수면, 마지막으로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해결하기 어려우시다고요? 그렇다면 지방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지방분해 주사를 고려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운동이나 다이어트 식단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시도할 때에는 지방이 빠져나가는 것이 상대적으로 비교적 느리게 일어나는데, 그에 반해서 지방분해 주사는 특정 부위의 지방을 직접 분해하기 때문에 더욱 빠른 체중 감량 효과를 눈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방이 많은 부위의 체지방량을 감소시켜 주기 때문에 체형 교정에도 도움이 되고요. 더 탄탄하고 더 선명한 몸매를 만들 수 있는데요. 튠이나 리니어지 같은 리프팅 시술도 같이 병행을 해주신다면 보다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바디보톡스는 근육 수축을 억제해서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방법인데요. 웨딩드레스는 보통 목선 그리고 어깨선을 많이 드러내기 때문에 상체가 드러나게 되는데, 이때 목에서 어깨까지 이어진 승모근이 크면 목이 짧아 보이고 두꺼워 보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승모근 보톡스는 예비 신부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시술 중에 하나로서 비슷한 이유로 팔뚝이나 종아리도 노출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팔뚝 종아리 쪽에 보톡스 시술을 많이 받으시기도 합니다. 바디 보톡스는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후에 효과가 나타나니까 꼭 결혼식 세 달 전에는 미리미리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결혼식 전 바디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아마도 예비 부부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예비 신랑, 예비 신부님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트너의원의 강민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